민선 8기 단체장을 만나다. 이번 시간에는 공격적인 사업 발굴로 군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성과를 창출하겠다는 김기웅 서천군수를 만나봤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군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그동안 취임하시고 바쁘셨을 것 같은데요.
예.
성과를 좀 꼽아주시다면요.
예. 취임 후 어느덧 7개월이라는 시간이 흐르고 있는데요. 민선 8기 풍요로운 미래, 성장도시 서천을 만들기에 무단히 달려왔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 군의 적극적인 대응과 국민 여러분의 전폭적인 지지에 힘입어 많은 현안 사업에서 괄목할 만한 성과를 이끌어 왔습니다. 우선 기업별 맞춤형 투자 유치 전략으로 작년 12개 기업과 투자협약을 체결해 1,000억 원의 투자 유치와 300개의 일자리 창출에 지역산업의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또한 옛 장항제련소 오염 점화 토지인 브라운필드의 국가 상징화 사업을 위해 환경부 충남도와의 협력해 지난 10월 기획재정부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아울러 대외적으로 어려운 여건에도 적극적인 세일즈 행정을 펼쳐 올해 역대 최대 규모의 정부 예산 3,251억 원과 특별교부세 60억 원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경기가 어렵습니다.
예,
서천은 장항 국가산업단지를 중심으로 한 경기 활성화를 기대해보고 싶은데요.
예, 예.
최근 투자 유치 추진 상황과 올해 계획에 대해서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장항 국가산단은 현재 1단계 공고 대비 98%의 분양을 보이고 있으며 65개사와 1조 2천억 원의 투자 협약을 체결하게 됐습니다. 2단계 산업용지는 작년 10월 착공했으며 전국 최저 분양가와 우수한 입지 조건 덕분에 현재 많은 기업의 문의가 쇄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국가해양바이오 산업의 거점이 될 총 2,300억 규모 해양 바이오 산업의 지원센터가 첫 삽을 떴고요. 또한 올해 시범 운영 예정인 항공보안장비 시험인증센터를 기반으로 보안산업 클러스터를 구축하고 기업지원센터를 설립해 아시아 태평양 최초이자 유일한 보안 검색 산업 허브 도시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네. 장항산단에서의 일자리 창출이 또 인구 유입으로까지 이어지면 제일 좋을 것 같은데요. 사실 인구 감소와 초고령화, 많은 지자체들이 고민하는 문제지 않습니까?
예.
서천에서 제시하는 지방 소멸 위기 해법은 뭔지 궁금합니다.
예. 코로나19로 부동산 경기 침체 등 여러 경제 상황이 악화되다 보니 많은 주민들이 도시로 이탈하면서 인구 감소가 극심해지는 상황입니다. 청년들 역시 직장, 대학 진학 등의 사유로 많이 유출되고 있지요. 이러한 인구 감소로 인해 지방의 존립가치도 위협받고 있는 상황에서 작년 민선 8기 출범과 함께 잘 사는 국민, 살고 싶은 서천으로 목표를 새롭게 재도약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장항산단과 연계한 양질의 일자리 확보는 물론 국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촘촘하고 다양한 정주 체계를 마련하고자 전국 최초의 청년 공공임대주택을 확대했습니다. 도내 최고 수준의 결혼 정착금과 출생 지원금 등으로 출산 양육 부담을 대폭 완화하였으며 전국 최대의 정주 주거비와 청년 취업수당 등을 청년층 정착에 아낌없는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청년기금 설치, 청년 및 중장년 지원 조례 제정 등을 통하여 빈틈없는 지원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적어도 우리 군에서만큼은 청년들이 미래를 대한 희망을 품고 걱정 없이 자녀를 양육하고 행복한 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강력한 정책을 추천해 나갈 것입니다.
또 서천에는 세계 자연유산으로 지정된 갯벌도 있고요. 또 갈대숲과 한산모시도 유명하죠. 정말 관광 콘텐츠가 풍부한 서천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예. 그렇죠. 예,
문화관광도시 조성 계획은 어떻게 되시는지요?
예.
짱뚱어가 살 정도로 청정 갯벌을 자랑하는 우리 서천 갯벌은 생물 다양성 보존 및 멸종위기의 철새 기척지로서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지난 2021년 고창, 신안, 보성, 순천과 더불어 유네스코 세계 자연유산으로 등재되는 쾌거를 이끌어냈습니다. 이를 통해 서천 갯벌 등 지역 특화 자원을 활용한 블루카본 실증 지원센터, 정부 산하기관을 유치했는데요. 이러한 갯벌 자원을 이용해 해양 바이오 미래 신산업 육성 기반으로 해양 관광에 총력을 기울여 나갈 것입니다. 또 전통 자원과 뛰어난 자연 환경관을 활용한 한산모시 문화제, 장항 송림 맥문동 꽃축제 등의 특색 있는 축제를 개최하여 누구나 오고 싶은 매력적인 관광도시 서천, 머물고 싶은 서천을 만들기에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CMB 시청자분들과 서천 군민분들께 한 말씀 남겨주시죠.
네. 금강과 서해가 만나는 우리 서천군은 서천김, 멸치, 꽃게, 오징어 등 풍부한 해산물과 천혜의 자연 환경이 선사한 관광지도 많은데요. 올해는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가 해제되면서 일상 회복이 본격화됐으니 사계절 눈과 귀 그리고 입이 즐거운 우리 서천군에 방문하셔서 몸과 마음의 행복을 가득 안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찾는 도시, 또 무엇보다 군민들이 잘 사는 도시 서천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군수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